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AP투자연구소의 전문가 이정열입니다. 자, 오늘은 십일월 십삼일이고요. 현재 시각은 세 시 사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실 종목은 CJ제일제당이라는 기업이고 코드 번호는 공구칠구오공입니다. 자, CJ제일제당이 어, 조정을 좀 받고 있어요. 어, 이런 흐름들을 좀 보니까 어, 제가 이전 영상에서 원달러, 어, 원달러 움직임과 상당히 어, 유사하게 어, 수익성, 수익성이라든가 매출, 어, 그런 부분들에서 영향을 좀 많이 미친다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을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자, 원화가 강세를 보여주면은 그 달러, 어, 달러를 좀 보-, 어, 살 수 있을 때 수입을 하는 입장에서는 원화가 더 가치가 높은 게, 어, 달러가 약세를 보이는 게 수입하는 입장에서는, 어, 수익성이 더, 그러니까 마진율, 어, 뭐랄까, 원가, 원가 개선의 흐름이 좀 있어준다. 그런 부분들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달러가 약세 그리고 원화가 강세일 때, 어, 원자재를 수입해서 다른 나라에서 수입해서 들어오는 상황에서 원화가 강세를 보이는 게 우호적이다. 자, 근데 오늘 시장을 좀 보니까, 오늘 시장을 보니까, 어, 랠리를 멈췄다. 뉴욕 증시가 어, 원달러, 어, 원달러가 상승 압력을 받고 있다. 그런 부분들 뉴스가 계속 나와주고 있어요. 여기에서 경제지표가 좀 부정적이다라는 부분들. 자, 이런 부분에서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조정을 받은 만큼, 어, 상승 우위로 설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렇게 나오면서, 어, 원달러가 지금 어, 원화 가치가 살짝 조정을 받았다. 살짝 조정을 받았다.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인 것 같은데, 어, 트럼프 대통령의 그 여기 사실 지금 이런 상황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들이 부양책이 좀 연기될 수 있을 것 같다. 그런 이슈들이 좀 나왔기 때문에, 어, 원화가 지금 강세, 최근에 추이 자체가, 어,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가 지금은 조금 약세를 보여주고 있다. 지금 달러가 살짝, 달러가 살짝 반등이 나왔다라는 부분. 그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요인들인 것 같아요. 아, 코스피도 출렁한 것으로 예상이 된다. 자, 이 코로나 재봉쇄가 현실화되면서, 어, 지금 이제 부양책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밀릴 수 있을 것 같고, 어, 더군다나 지금, 어, 지금 뉴욕, 뉴욕 증시에서, 어, 바이든이, 바이든이, 어, 트럼프가 바이든한테 인수인계를 잘 안 해주고 있는 상황이죠. 바이든이 빨리 정상적인 인수인계를 받아가지고 부양책을 좀 내줘야 되는데, 그런 부분들, 코로나 재봉쇄 현실화가 또 예상이 되기도 하면서 그런 부분들이 좀 우려감이 동반되고 있다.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할 수 있는 요인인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달러가 소폭 반등을 하면서 지금 어느 정도, 어, 그 달러, 달러가 좀 반등을 했죠. 그런 부분들을 확인해 보면은 지금 이런 움직임들이 어, CJ제일제당의 주가 움직임에도 어느 정도 지배적인 영향을 좀 미치고 있다라는 부분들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게 부양책이다. 어, 부양책이 나와주면서, 자, 우리, 우리 시장에서, 어, 부양책이 좀 나와주면서, 어, 달러 가치, 달러를 막 찍어내주기를 좀 기대를 해봐야 된다. 달러를 찍어내주면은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서 원화의 가치가 반등이 나오면서 원화 강세가 이루어질 수 있다. 자, 그러면은 원화, 비싼 원화로 저렴한 달러를 수입해서 들어올 수가 있다라는 부분. 자, 그런 부분들이 원가 개선에, 어, 이 기여도가 높아지는 부분들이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, 어, 우리 CJ제일제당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률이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.
어, 계속 높아지고 있는 부분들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그렇게, 어, 출렁거리는 게 달러에 대한 움직임에 반영이 되는 부분들이긴 하지만 영업이익률이 마진 개선으로 해서 지금 충분히 사실, 어, 충분히 지금 원가, 아, 원달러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마진, 마진을 개선할 수 있는 우호적인, 어, 그 저, 그 달러 약세, 어, 충분히 마진이 개선될 수 있을 만한 그런 달러 약세가 지속되고 있거든요. 어, 충분히 오늘 소폭 뭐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, 어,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확인해 보면은 당분간 실적은 계속 좋을 거다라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도 하겠죠. 어, 실적이 좀 개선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본다면, 어, 주가가 지금 좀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, 어, 완전히 약세를 이어, 약세로 전환되지는 않을 것 같다. 어, 그런 부분들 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, 여기에서 문제는 실적을 더 증가시킬 수 있을 것이냐, 어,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 삼 분기 실적도 우호적인 환-, 우호적인 실적을 좀 발표를 했고, 영업이익률, 어, 매출액이 좀 증가가 되면서도 영업이익률을 좀 개-, 대폭, 어, 그런 성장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기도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영업이익률이 꾸준히, 어, 환율이 약세가 이어지면서 증가될 것인가, 어, 그 부분이 좀 중요하게 반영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기업적인 모습을 좀 보자면은 재무적으로는 크게 뭐 이상이 없는 부분인 것 같고, 단순히 그냥, 어, 원달러 움직임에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, 어, 부양책이 나올 때까지, 부양책이 나올 때까지, 그리고 달러가 달러를 찍어내면서 달러 가치가 하락을 하면은 원화 가치가 올라가는 그 순간까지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뭐 어렵진 않습니다. 뭐 어렵진 않아요. 이 기업 자체가. 어, 식료품 관련 기업들이 뭐 여기 이런 달러에 대한, 어, 그런 영향을 좀 많이 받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삼월 이후에 많이 올라간 모습들이 좀 많이 확인이 되잖아요. 삼월 이후에 달러를 찍어내면서 원화 가치가 올라가고 달러 가치가 약사, 약달러, 그리고 뭐 금값이 올라가고, 어, 원화 가치도 올라가고 달러는 약달러로 진행되고, 이 유동성 장세 때문에 유동성으로 인해서 지수가 많이, 주가가 많이 올라갔던 부분, 지금 유동성이 살짝 주춤주춤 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, 어, 이런 부분들에서 유동성이 좀 나와주면, 어, 나와주면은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, 어, upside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다라는 부분, 그런 부분들을 우리 유동성이 나와주기까지 좀 기다리실 필요는 있겠다라고 말씀을 정리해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저희가 매일매일 무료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하셔서 네이버에 들어오시면은 여기 상단 부분 홈페이지 보이시죠? 여기로 들어오시면 여기 라이브로 깜빡깜빡 거리시는 부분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 이 게시판으로 들어오세요. 저희가 이렇게 매일매일 추천드리고 있고, 어, 게시판으로 리딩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십일월 육일 금요일, 어, 무료 추천 종목들 한번 살펴볼게요. 게시판에 들어오시면은 하단 부분 쭉 내려와, 내려와 보시면은 이렇게 댓글로 계속, 어, 리딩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, 어, 그 장전에 한 일곱 시 사십 분부터는 그 장전에 뉴욕 증시가 어떤 동향을 좀 보였는지, 어, 그 어떤 요인들로 움직임을 보여줬는지 그렇게 좀 설명을 드렸고, 그리고 아홉 시부터는 어, 한화솔루션 우 현재가 팔만 오천 원 기준 매수, 일 차 목표가 팔만 칠천오백오십 원, 손절가 팔만 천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알려드리고, 어, 젠큐릭스 현재가 만 팔천삼백 원 기준 매수, 일 차 목표가 만 팔천팔백오십 원, 손절가 만 칠천삼백 원으로 대응하시라고, 어, 말씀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아홉 시 삼 분에 휴머시스 현재가 만 구백 원 기준 매수가 알려드리고, 목표가가 만 천이백 원, 손절가 만, 만 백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코스피, 코스닥 상승 출발하면서, 어, 일 차 목표가 달성, 아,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차트를 통해서, 어, 어떤 움직임을 보여줬는지 설명을 드리죠. 그리고 세 종목 중에 한 종목 수익, 두 종목은 보유 중이다. 어, 수익 종목은 휴머시스, 어, 보유 종목은 이렇게 두 종목이 있다. 이렇게 알려드리고 차트로 이렇게 자세하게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, 어, 좀, 어, 수익이 어떤 종목이 났는지 이렇게 상세하게 계속 실시간으로 리딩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리딩을 도와드리고 어, 댓글로 이렇게 계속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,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, 어, 단기적으로 좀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게시판으로, 어, 리딩을 받으시면서 종목 추천 받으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저희가 매일매일, 어, 매일은 아니고, 어, 그 저희가 매매에 필요한 그런 자료들을 좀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데, 여기, 어, 상단 부분에 여기 주-, 무료 추천 종목 왼쪽 오른쪽에, 어, 주식 강의 자료가 있습니다. 여기서 쭉 내려와 보시면은 저희가 이런 식으로 주식 거래, 거래를 함으로써, 어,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부분들 이렇게 상세하게 자료를, 강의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안내 드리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, 이 부분도 참고로 하셔가지고 무료 추천 종목이랑 같이 이용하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매일매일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, 어, 들어오셔가지고 도움받으실 수 있도록 하시는 것도 괜찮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